반갑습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구 장 십삼 절에서 사십일 절 말씀 우리 함께 보겠는데요. 예수님이 시각장애인을 치유한 일에 대해서 저마다 다른 반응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째는 율법주의적 바리새인들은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낸 분이 아니다라고 반응을 하고요. 두 번째로는 신비주의자들은 표적에만 관심을 보일 뿐 예수님의 말씀이나 제자됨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세 번째로 시각장애인의 부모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시인하면 출교당하게 되는 현실을 두려워할 뿐입니다. 네 번째로는 치유받은 시각장애인은 위협 속에서도 예수님을 선지자라고 당당하게 고백하는 반응을 보입니다. 여러분, 구원자 예수님에 대한 우리의 신앙의 고백과 삶의 자세는 어떠한지 나 자신을 좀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믿음의 고백으로 인해서 쫓겨난 이 시각장애인은 예수님이 그에게 찾아오셔서 인자를 믿느냐라고 질문을 하십니다. 그리고 주여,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라고 고백을 할 때 예수님은 그가 믿고자 하는 이가 바로 자신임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치유를 받은 자는 예수님께 절을 합니다. 진정한 신앙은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며 경배하는 모습이 나타나는 사람이 바로 진정한 신앙인입니다. 반면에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는 바리새인들은 사물을 분별할 수 있는 육신의 눈은 가졌지만 교만함의 비늘로 영적인 눈이 가리워져서 예수님을 거부하고 오히려 대적합니다. 온 세상의 심판자이신 예수님이 빛으로 세상에 오신 이유는 택하신 백성의 영적인 눈을 회복시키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겸손히 받아들여 밝은 영적 시각을 가지고 빛과 진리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은 구원과 심판의 주관자이십니다. 영적인 밝은 눈으로 구원의 빛을 바라보면서 진리 안에서 자유함을 누릴 수 있는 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